직무를 뛰어넘지 않게 하는 cross check를 하는 일상적 시스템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음.
100% 맞는 말씀인 게 원래 민주주의라는 게요.
네.
인간의 선의에 기초한 제도가 아니에요.
음.
인간은 악하다. 그리고 자기 이익에 따라 움직인다 라는 것을 바탕에 깔고 만든 제도가 민주주의예요. 그러다 보니까 가장 기초적인 게 check and balance예요.
그렇죠.
음.
예.
견제와 균형. 그러니까 입법, 사법, 행정으로 서로 나누어 놓은 것도 옛날에 왕이 있을 때는 왕이 다 통과하고 있잖아요.
음. 네.
근데 입법부가 됐든 사법부가 됐든 행정부가 됐든 한 사람이 한쪽에서 독주를 하면은 이 민주주의 시스템이 무너진다. 그러니까 서로 견제하게 만들어 놓은 거란 말이에요.
음. 네.
입법부는 법을 만들고 행정부는 집행을 하고 사법부는 거기에 대해서 판단을 하고 뭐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음.
Check and balance가 기본이고 이건 사실 인간관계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즉 제대로 된 조직이 되려면 거기에 대해서 아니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네. 음.
예를 들면 미국 같은 경우에 닉슨이 탄핵이 될 때 닉슨이 자기 법무부 장관한테 야, 특별검사가 말이야 이상한 거 수사하고 있어. 걔 해임해.
음.
이렇게 지시를 했어요. 그랬더니 법무부 장관이 난 사표를 쓸래. 너 그 부당한 지시는 나는 못 받아.
오.
그리고 사표를 썼어요. 그랬더니 차관한테, 법무차관한테 네가 해.
음.
그랬더니 차관이 나도 사표 쓸래.
음.
네가 아무리 대통령이라도 그게 말이 돼? 라고 사표를 썼어요. 이런 정신이 있으니까 미국이 살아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닉슨이 아, 그럼 내가 사임해야겠구나.
어.
그래서 닉슨은 사임을 하게 된 거예요.
네 네.
예? 그러니까 미국은 살아나는 거죠.